실제 개인 택시를 이렇게 해보시니까 요즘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 중에 젊은 분들이 많아요?
젊은, 글쎄, 아직 제가 활동을 많이 안 해가지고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단톡방 보면은 택시 이제 법인 택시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이제 개인 택시 준비하면서, 예, 또 개인 택시로 이제 하시는 분들도
네네. 음, 네네. 음,
좀 뵈긴 뵀는데, 제 이게 실무로 보기에는 아직 연세 있으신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6년 개인 택시를 이렇게 해보시니까 뭘 가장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저기 다 조심해야죠.
음,
운전 뭐, 하여튼 그냥 모든 걸 다 조심해야긴 해야 되는데, 이제 그냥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주 조심해야 하시고, 좀 약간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뭐 가끔 이렇게 끼어들게 하면은 그거 못 참고 보복 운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그런 거는 좀 내려놓고 <laughs> 마음 내려놓고 운전하시는 게 그냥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운전하는 게 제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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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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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도 야간에 손님을 태우시면 또 술 먹은 사람들 뭐 시비 걸고 그러진 않아요?
예. 아, 예, 저 아직 저한테는 <laughs> 시비는 안 걸고요.
어, 네,
가끔 이제 연세 조금 있으신 분들이 제가 좀 빨리 가려고 이렇게 빨리 모셔다 드리려고 약간 가속을 하면은 <laughs> 운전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면서 화내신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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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좀 그런 분들 외에는 지금까지 저랑 뭐 싸우자고 하신 분들은 딱 한 분 계셨는데, 예, 예, 돈이 1,400원밖에 없다고 제가 그때 갑자기 화가 훅 올라와가지고, 네, 그때 이후로는, 예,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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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6년차 이제 개인 택시 생활을 해보시니까 개인 택시의 장단점에 대해서 그전에보다도 좀 명확하게 이제 드러나잖아요. 더 많이 알고.
예, 예, 예.
여기 개인 택시 하시려는 분들한테 개인 택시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일단은 그 전에 인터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개인적인 시간들 이제 그걸 잘 활용하시면은 돈도 적당히 벌고 살림이 좀 넉넉하시면은 <laughs>
음, 네. 음, 음,
돈도 적당히 벌고 또 이제 자기 생활도 하고 뭐 그런 게 저한테는 장점이고요.
네, 네, 네,
이 단점 같은 경우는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이제 <laughs> 살림이 좀 빠듯하시면은 좀 무리해서 하는 이게 그래서 건강을 좀 잃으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그거를 잘 조절하시면은 이 개인 택시라는 직업이 그래도 나쁘진 않는구나 생각됩니다.
네. 음, 네. 아, 아, 예. 네, 네. 뭐 용달도 그러고 개인 택시도 똑같네요. 너무 돈을 이렇게 보고 일을 하면 건강을 잃으니까 이제 그걸 잘 생각해서 이렇게 생활 패턴을 유지를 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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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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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대표님 그때 당시에 개인 택시 시작할 때 번호판은 얼마 주고 구입하셨어요?
번호판이 그때 당시 시세가 7,400 정도 됐거든요.
어, 지금 여기 보니까 9,100 하니까 좀 많이 올랐네요. 그때보다는요.
예, 예, 지금, 예, 많이 올랐죠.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개인 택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솔직히 그 번호판 가격은 큰 의미 없다고, 이게 물론 오르면 좋죠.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좋긴 한데, 또 이제 오르면은, 근데 또 부담이 있긴 하지만 또 나중에 그거를 다시 저기 팔 수도 있으니까 마음 먹고 이제 하겠다 하시는 분 있으면은 그냥 더 오르기 전에 <laughs> 빨리 하시는 것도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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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어차피 하시는 분들한테는 번호판 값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걸 팔 게 아니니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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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뭐, 정년퇴직 하신 분들에게 혹시 개인 택시가 제2의 직업으로서 괜찮다는 생각을 하고 계시면 한번 조언 한번 해주십시오.
예, 그, 이것도 그냥 각자의 성향 같아요.
네네, 네네,
좀 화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좀 그냥 만약에 준비를 하시면은 낮에 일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네네.
저같이 그냥 물 흘러가듯 한 성격이면은 그냥 밤에 일하시는 게 좀 이게 매출이 좀 많으니까, 예.
음, 음,
그거는 이제 시간은 각자에 맞는 시간을 정해서 해야 되니까 그런 걸 잘 따져보시고 하시는 것도, 예, 제가 제가 추천드립니다.
음, 네. 네. 제2 직업으로서 개인 택시가 괜찮긴 한 거죠?
예, 예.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예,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낮에는 이제 와이프 일을 도와주고, 예, 밤에는 이제 또 운행하고, 또 장점이 이제 내가 어디 <clears throat> 볼 일이 있어서 이제 좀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 아쉬우면은 바로 이제 빈차등 켜고 바로 영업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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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도 이제 부제가 폐지가 됐으니까 이제 뭐 쉬는 날, 뭐 그리고 부재 날 그런 걸 맞출 필요가 없으니까, 예.
네, 음, 네,
지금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부제가 해제되고 나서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예, 뭐 거의 제가 느끼기에는 낮에는 많이 나오시는 것 같고요.
네,
물론 밤에도 많이 <laughs> 나오시는 것 같긴 한데, 예, 그 전보다는 이제 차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한참 택시 대란이라고 할 때 이제 그런 거는 좀 많이 사라진 것 같고요.
음, 네. 실제 요즘 개인 택시가 밤에 손님들이 좀 있습니까?
예, 주말에는 많이 있죠. <laughs> 주말에는 많이 있고, 이제 평일에는 거의 제가 느끼기에는 거의 2시가 되면은
네, 음,
거의 많이 끊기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2시까지만, 평일에는 2시까지만 일하고, 물론 다음날 예, 학교 등교를 시켜야 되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2시 이후에는 거의 좀 많이 찾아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아, 제가 빠뜨린 게 있네요. 혹시 대표님께서 콜, 그 어떤 거 쓰세요?
저는 다 쓰고 있어요.
네,
지금 카카오콜도 쓰고, 우티, 반반, 그리고 인천에는 이제 인천 이음콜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이렇게 거의 네 가지 그것만 쓰고 있습니다.
네. 그 콜마다 수수료 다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가맹이 아니라서요.
네네.
그냥 중개 택시라 수수료 같은 건 없고요.
네.
그냥 그 네 가지 거의 카카오 많이 뜨니까 카카오 많이 뜨고, 저는 기준이 그냥 가까운 콜 뜨면 그걸 잡자니까 뭐 가리지 않고 다 이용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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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카카오 모빌리티 이런 데는 가입이 안 됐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가맹으로는 제가 한 게 아니고요.
네.
중개로 하고, 예, 그냥 앱 다운 받아서 거기 가입 다 한 거죠.
중개로. 네.
등록한 거죠.
그리고 수수료는 안 내고요.
예, 예.
그러면 무료라서 이렇게 배정을 안 해주고 뭐 그런 거 좀 있는 거 아니에요?
뭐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게 좀 있긴 한데, 저는 근데
네네.
거의 길방을 <laughs> 많이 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좀 한동안은 가맹을 들어가 볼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또 괜히 얽매인 것도 그렇고 좀 저기 그냥 수수료 내는 게 살짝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그냥 중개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근데 요즘 길방 거의 안 하신다 그러던데요?
예, 아니 그냥 저는 근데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예.
<laughs> 예, 그냥 제 패턴대로 그냥 하루 그렇게 돌아다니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거의 예, 한 80%는 길방을 하고 있고요.
네,
콜은 주말에 많이 잡아야 한 10콜? <laughs> 예, 한 12콜 그렇게 잡고요.
네,
예, 전체 한 달 전체로 따지면 한 100콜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대표님이 보시기에 개인 택시 전망은 어떻다고 보세요?
그래서 전망은 뭐 아직은 이제 저는 그래도 택시는 그래 쭉 지금 이대로 쭉 갈 것 같습니다.
음,
예, 뭐 크게 무리 없으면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뭐 이제 또 가격도 좀 많이 올라가지고 예, 좀만 이렇게 운행을 하면은 그 전에보다는 이렇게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네네. 음,
예, 매출이.
네네. 네. 인천이 개인 택시 하기에는 좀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아, 솔직히 저는 인천 택시지만 <laughs> 그래도 사람 많은 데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뭐 물론 저는 이제 인천에서 쭉 자라왔으니까 이게 인천이 편하긴 한데 그래도 이왕 돈을 버실 거면은 사람 많은 데가 아닌 거.
네네네. 음,
사람 없고 택시 없는 데로. 아니, 사람 많고 택시 없는 데.
네. 네네.
아니면 사람 많고 사람 많은 데.
네네.
그런 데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네. 인천도 사람 많잖아요.
이게 많죠. 많은데 은근히 인천 사람들이 옛날부터 짠돌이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아, 예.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6년차 전기차로 개인 택시를 하시는 대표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대표님을 한 2년 전에 인터뷰를 했었는데 조금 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은 거니까요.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호호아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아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